산업통상자원부 수소경제 활성화 로드맵에서 비전을 보면 세계 최고 수준의 수소경제 선도국가로 도약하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인데요. 추진 전략을 보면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수소경제 준비 기간인데요. 수소경제 준비 기간인 이천이십 년도에 수소 모빌리티 플러스 쇼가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삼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진행되었는데요. 첫날에는 정세균 국무총리가 이번 행사에 직접 축사를 해주셨는데요. 탄소경제에서 수소경제로의 중심이동 선언, 이천십삼 년 우리나라 세계 최초로 수소차를 출시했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백칠십오만 대 수소 승용차 보급 계획까지 추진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면 수소 모빌리티 플러스 쇼 현장을 국민 모티베이터 유기자와 함께 직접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일산 킨텍스 현장 모습 한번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수소 모빌리티 쇼에 왔습니다. 바로 수소의 과거, 현재, 미래 현장을 오늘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소 모빌리티 쇼로 출발!
자, 앞쪽에서 엔에스씨는 최대 항속거리 육백 킬로미터까지 가능한 이천삼십 년도 기점으로는 육백십여 킬로미터, 이천사십 년도 기점으로는 천이백, 한 번 충전에 최대 육백 킬로미터까지 가능해서요. 전국 어디나 고요. 실제로 이천십팔 년도에 가장 안전한 자동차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차량만 사고를 내지 않는 거고요. 인위적으로
중에 하나가 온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를 맞이해
수소 관련 설문조사, 퀴즈 등을 진행하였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수상 에프씨이 팀 강아름, 최찬.
예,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하나의 알맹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광자라고 부르는데요. 이 광자가
보다 수소 에너지를 다시 우리가 갖고 온다? 이런 말씀이신지 여쭤보려고.
이천이십 년 수소 모빌리티 쇼에 오니까 수소 모빌리티도 알게 되고 수소 에너지와 수소 경제도 알게 된 아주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